자, 오늘은 맘스터치의 신메뉴 어메이징 매콤마요버거 리얼하게 털어보겠습니다. 야, 확실히 싸이버거보다 두툼해요. 요 어메이징 매콤마요 버거는 닭다리살 패티, 그리고 계란 후라이, 양상추와 치즈, 토마토, 그리고 고추장 베이스의 특제 마요 소스가 들어가는 제품인데요. 일단 묵직한 느낌은 합격. 야, 이 두께감이 오랜만에 느껴보는 두툼함? 기존 싸이버거 패티보다 좀 두툼한 느낌인데, 야, 비주얼 대박이다. 지점 차인지 아니면 이 어메이징 매콤마요 버거만 싸이버거와 다른 두툼한 패티가 들어간 건지 몰라도 오늘 패티 크기는 만족스럽네요. 단맛이 강하지 않다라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맵찔이 분들이 먹으면 살짝 놀랄 수도 있는 신라면보단 더 칼칼하고 매콤한 그런 매운맛. 그리고 이 어메이징 매콤마요 버거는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그래도 익숙한 듯 새로운 느낌의 맛있는 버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마치 그리 달지 않으면서 짭짤하고 감칠맛이 강한 고추장에 계란 후라이 얹고 양상추 같은 야채를 곁들여서 비빔밥을 만들어 먹으면 딱 이런 맛일 것 같아요. 통 닭다리살 패티는 지점 차인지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기존 싸이버거 패티보다는 확실히 두툼하고 더 육즙이 촉촉해서 굉장히 만족스럽고, 거기다가 계란 후라이까지 더해지니까 조금 더 든든하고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느낌? 그래도 역시 맘스터치는 싸이버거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개인적으로 저는 싸이버거 특유의 그 하얀 소스가 달콤한 맛이 너무 부담스러울 정도로 강하고 먹다 보면 좀 물리는 느끼함이 있어서 좀 아쉬웠는데, 요 어메이징 매콤마요 버거 아무래도 고추장 베이스의 소스에서 느껴지는 깔끔하고 칼칼한 매콤함이 너무 매력적이고 단맛이 또 강하지 않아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자, 어메이징 매콤마요 버거 가격은 단품 5,400원이고요. 싸이버거가 단품 기준 4,100원이다 보니까 가성비나 맛 모두 엄청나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정말 괜찮은 정도의 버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신라면도 못 드시는 맵찔이 분들만 아니라면 충분히 추천해드릴 만한 것 같아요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